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탈워 삼국 유비 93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이쪽 할 거 다 했죠? 다 했고, 자, 또 예산을 만듭시다. 아직 할 게 많아요. 병력들을 다 새 걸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2주는 봅시다. 국토여관 관을 하고 파고 여름 부릉. 이제 다음에는 농업을 좀, 식량을 좀 올리는데 주력을 해야 될 거예요. 예장, 무릉, 우도, 화포, 익주. 뭐 이제 더 키울 것도 없는 거니까 교지, 건업. 건업은 이걸 사실 필요하면 이걸 줄여야 되는데 이게 충분히 있으니까 놔둬 봅시다. 막 크면은 버틸 수만 있으면은 큰 게 좋긴 하거든요. 장사, 이거는 뭐 키우면 되고, 장가, 영능, 공공질서가 떨어져 있으니까 공공질서를 좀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또 공공질서를 끌어올려주고, 파동, 창호, 오도 공공질서부터 가지요. 네, 이 정도로 해서 넘어갑시다. 하하, 걸렸지, 바보. 마초 같은데? 마초제. 빵통이 마초를, 어? <laughs> 그러는데도 진다고? 내가 바본데? 조가 바보가 아니라 신도 어획항 조예구나. 조제 손장가? 이전이네. 혼을 내주지.
함부로 끼어들고 다녀.
아무런 위협도 안 될 테니 모두 풀어줘라.
방어망이 상당히 촘촘한 겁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병력이 꽉 있고 하기 때문에 뚫기가 안 쉬워요. 자, 지금 그냥 조용하던 또 동부전선이 시끄러워지고 있죠.
천하를 위해 이 한 몸 바치겠다.
하나씩
체력을 아껴둬라. 정복을 향해!
요절을 좀 내두죠. 이 친구는 여기로 올까? 관우를 이리로 쓰고도 돌아가서 다시 방어할 수 있지 싶은데, 일단 이 친구 관우로 써서 이 친구를 잡죠.
불의를 보면 참지 못한다. 배신자들을 처단하라.
너 누구냐? 장모.
정의에 맞서면 패배할 수밖에 없지. 용감히 싸운 적들을 풀어줘라. 운명이 기다린다. 인내를 길러라.
이 친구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, 사마의로 이 아줌마를 바로 잡을 수 있겠나? 뭐 그런 것보다는 사마의를 사용해서 이 친구를 장모를 끝을 내는 게 낫겠죠. 장모 맞지? 장진
천하를 치유하려 패권을 쥐어야 한다.
처리합시다. 사마의가 상태가 뭐 이상하노?
주군의 부름에 응합니다.
이거 날리고 새로 하나 모집하자. 네가 왜 이런 상태가 돼 있노? 미축이 언제까지 살지 모르지만은 미축을 다시 지어야지.
깨달음을 향.
상태가 좀 이상하네. 그래요. 이래 놓고 방통 연어 한번 보자.
끈다.
마초한테 그걸 걸어놓고 다녔지. <laughs> 뭐 웃을 일인가 싶은데 어쨌든 간에. 자, 연공국이 지금 상태가 어떻나? 한흠이 있기 때문에 한흠 다른 건 관계없는데 연공국하고 협상을 좀 더 할만하지 않나?
진실된 교섭이 되기를 희망하오.
이 정도가 혹시 석국으로 들어올 생각은 아니고 택도구나. 한흠을 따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친구도 좀 빼기가 애매하고, 이 친구를 이리로 좀 내려와 가지고 장안 쪽 상황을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힘을 남겨두어라.
상황이 안 좋은데 이거 잘못하면은 바로 날아가겠는데, 이럴 때에는 도망 <laughs> 좀 소환해 버려 가지고 날려버리고,
어서 오십시오, 주군. 주군, 저를 부르셨습니까?
네, 주군.
뭐 장안은 나중에 확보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이 친구를 이렇게 좀 빼버립시다. 여기는 그래
항상 순수하라.
조예
백성을 위해.
이름이 뭐였지? 그래, 이전 조예를 요절 내버리고,
백성들의 목소리를 막을 순 없다. 충분히 고통받은 자들이다. 백성들을 받들라. 전진하라.
자 다시 돌아서
조용히 대기하라.
이렇게 준비를 하고,
상시 경계하라!
서황하고 이 친구들은 이제 공격하러 올라갑시다. 한흠을 혼을 내줍시다.
언제나 위를 향하라.
한 친구는 이리로 갈까?
전진한다.
이래가지고 둘둘씩 나누어서 혼을 내주러 갑시다. 이 부대는 뭐 계속 이리로 올라가도록 하고, 이 친구는 이걸 잡아야 되겠네. 반란군을 치러버리고요.
권위 앞에 굽히지 않는 자 끝내 부러지리라. 나는 무자비한 사람이 아니다.
뭐 여기는 충분히 해결이 되겠지요. 이 친구는 이쪽으로 좀 올라갑시다. 여기에 쓸 일이 있을 거예요. 이 친구 할 일이 있을 거예요. 이 친구는 예정을 바꿔서 이리로 올라가는 게 맞지 싶다. 이리로 올라가고 봅시다. 이전 어떤 게 좋은가? 이런 거? 생포할 수 있으면 좋죠. 이런 거 한번 봅시다. 보고 유협? 어떤 게 좋은가? 이런 게 좋나? 요게 매복 피할 확률이 높으니까 요거 갈 수 있도록 이쪽으로 해볼까요? 장진? 이런 거? 매복 성공 확률 높아지는 이런 거? 이런 식으로 좀 해봅시다. 하고 막 건설하는 거는 맞다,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. 오늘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